그냥 보기엔 이쪽이 내려 보이는데.
그러니까 센터를 여기다 잡으실 거예요?
네. 그래서 이 기울기를, 그리고 얘도 이렇게 내려가겠죠. 그다음에 지붕이 이렇게. 그래서 여기 끝하고 여기 끝하고 이 기울기대로 이렇게 내려가게. 그것만 하면 돼.
그럼 여기서 보면 저쪽이 더 내려가.
좀 내려오고.
이게 여기는 이제
여기도 이 각도대로 이렇게 내려줘야겠죠. 그리고 바닥은 이렇게 올라가야겠죠. 이렇게 올라가. 여기 문의 사각형을 보면은 정사각형, 직사각형 이걸 꼭 보세요. 집 짓는 거예요.
오, 좋은데?
<laughs>
가끔 아니야, 현금 35,000원.
어? 그렇게 비싸요?
근데 앞에가 다 수야. 저기가 프린트가 아니야.
어머나 어머나, 너무 비싸다.
자수라서.
그 정도는 해요.
앞에가 앞에가 자수로 돼 있으면 그렇지.
너무 비싼 게 아니라 너무 싸지요.
이름 있는 데 건 아닌데 이렇게.
수제잖아, 수제.
그렇지, 너무 비싸.
3만 원이 너무, 저걸 어떻게 3만 원?
터미널 지하에 가면 터미널 지하에서 5,000원 이상 안 5,000원.
이게 너무 싸. 너무 싸.
쇼핑 천국 버터.
버터가 5,000원이야 무조건.
거기는 이제 그렇게 사고.
그러니까 저런 거
아, 거기도 매장에서 사면 5,000원짜리 없어요. 구제가 5,000원.
아니야.
난 저거 만들어서 파는 사람들 3만 원.
10개 팔아도 35만 원.
얼마 안 되잖아. 하루 매출이.
비었잖아 지금.
선생님 그림 팔러 아까 그 집 갔다가 내가 <laughs> 팔아줬다니. 그림 팔러 갔더니 장사가 안 돼갖고 사람이 한 명도 없어서 그냥 나오기가 미안해서 내가 팔아주고 나. 그런 데는 팔 수 있어. 옆에 나무로 돼 있는 걸 이렇게 열려 있는 거 창.
눈이 침침하지.
나무 있잖아요. 저 창의 용도 열려 있는
그 밤에 불빛을 막기 위해서 저걸 막아야지 밖에 불빛을 커튼용으로 하는 거잖아.
나무. 스페인 그런 데들은 막는 용도고.
지나가는 사람들이 아침에 그린 거 일단 놨죠.
아, 방향을 저쪽으로 또
선생님 그렇게 하고 우리 저기 동영상으로 한번 쫙 찍으면 안 돼요?
네.
거기서부터 쭉 해서.
원래 그거 찍어야 돼.
좀 찍어줘.
지난번에 찍었는데 좋더라고요.
동영상.
비닐 우리한테 나간 건가?
아니, 액자?
끝까지 따라가.
사진 한번 찍어.
땡.
자, 여기 보세요. 차진 선생님 들어오세요. 보경 선생님 아무리 뒤로 간다 그래서 작아지잖아.
<laughs> 주연아, 얼굴 들고.
일로 와.
다시.
연출을 좀 배워야 돼.
되지. 앞에서부터 다시.
다시.
머리를 좀 쏘네.
글씨 예쁘다. 동글동글하니. 빵빵하니 동글동글하니.
아,
진짜 왼쪽에 불도 켜져 있다.
껐다는 거 깜빡하고 안 끈 거 아니에요? 켜나.
3시에 가신다고?
그래서
여기 또 윤코 어반 스케치라고.
그래, 아까 그 집 주인한테 가서 내가 이거 윤코 알려주느라고 힘들었었어. <laughs>
별로 관심 없죠.
스티커라도 붙여, 아니 붙여. 그분은 음악 하시는 분.
자, 이 젖꽃 큰 거.
장사가 잘 돼야 뭐 이런 그림도 보이고 그렇지.
지금 완전 경기가요. 너무 심해요. 그치? 선생님 진짜 와, 눈 엄청 부시구나. 안경 벗으니까.
네, 눈이 빛깔이 강한 날에.
아, 이걸로 난 심플한 거 하나 올리려는데 이거 올려야 되겠다.
지금 이번 주에 그거 하나 올린다고 끝나고.
어렵다 그래? 잘 그려서 올리는 사람이 많으니까.
근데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많던데.
그걸 어렵다고 볼 수도 없는 거야, 그치?
근데 어렵다 하면서도 다 그려 올리더만.
다 그러니까 너무 잘 그려 올리니까 낮출 수도 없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맞아, 맞아.
어.
실력은 높아진다니까. 내가 그렇게 배웠다니까, 처음.
그 말이 맞는 네.
보는 사람도 그림이 막 달라져 점점 점점.
응, 맞아요.
응.
네.
안 될 것 같은 거 따라 그리다 보니 됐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너무 또 낮추면은 또 잘 그리는 사람들이 시시해 그럴 거 아니야. 잘 그리는 사람이 더 많은데 솔직히 잘 그리는 사람들이 거의 그려 올리는데
그러니까. 그리고 우리 반이 전체적으로 수준이 높잖아.
너무 잘 그려요. <laughs> 올리지를 못하겠어. <laughs>
대부분이 봐줄 만한 그림들이더라고. 너무 많이 달랐어.
그
그렇지. 나 이거 한 장을 찍어야 되겠다. 잠깐만. 윤코랑 이거를 한 장 같이. 하나, 둘, 셋.
전 세계에 있는 모든 벚꽃이 원래 우리나라 토종 제주도 건데 그게 나가서 일본에 가서 개량이 돼갖고 그냥 일반 벚꽃으로 바뀐 거고 그렇대요. 원래는 이게 토종이래요. 걔네가 개량을 어떻게 했는지 개량한 거고 이게 원래 우리나라가 원산지 제주도가. 어?
가져가면 끝내주게 멋있더라고요.
어, 어. 응. 벚꽃 외교를 했잖아.
잘생겨주신
아, 타로구나.
타로? 타로 점 보는 거 아니에요? 저거 점성술?
아니, 나 타보로 알았어.
타보로 저게 타보로 보인다고요? 선생님 눈이 안 좋으신가 봐요.
잠깐 착각을 했어. 안 좋은 기운도
있어요.
멋집니다.
여기.
아, 순식간에 이렇게 멋지게 그리시네요.
네, 순식간에.
와, 세상에 이런 일.
옷 싸게 주세요.
<laughs>
사기만 해, 사기만.
와, 이렇게 그리고 제자들이 선생님이시고.
네. 네, 네.
네.
참 멋지십니다, 선생님.
이따 다 그리고 보세요. 너무너무 멋있습니다.
그렇겠네요.
그래서 옷 샀어요, 선생님. 사장님.
세 개나 산 거.
죄송해요. 제가 사람들 얼굴 안 보고 왔다 갔다 하느라고 장사만 하느라고 제가 죄송해요. 제가 양쪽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막 응대를 못만 계산만 해요.
그만 보고.
기억 못하지.
할아버지네.
기억 못하지.
사람한테 관심이 돈만 받.
네, 관심이 없는 게 아니라 손님들 어떻게 기억을 해.
계산만 하고.
난 수강생도 기억 못하는데.
돈만 받으니까.
진지하시죠.
선생님도 선생님 거쳐간 수강생이 한 몇천 명 될, 그죠?
기억 못해요. 되게 어떤 분 못하지.
몇천 명 될 것 같아요.
기억 빨리 빨리 그리고 있거든요.
펄나게 그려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선생님 문 막 그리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이걸 끼고 하시면 좀 나으려나?
눈매장
아, 선생님도 있네. 그러니까.
네, 오전에 찍은 거 올려놓을게요. 본인 사진들.
아, 선생님 거는 이거 저기가 들어가서 색이 안 보이네. 선생님 내 거를 써봐요. 이거는 저거처럼 색이 안 보이진 않거든요. 이거는 그나마 정상적으로 색이 보이거든요. 그죠?
시원해?
네.
시원하면 좋아.
근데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그래.
2025년 5월 2일.
저한테 전화 왔어요, 사장님.
프로방스 히든 앞에서 채색까지.
명함 없어요?
있을 거예요. 하나 드릴게요, 명함.
네.
확실한데 도현쌤? 진짜 서포터즈인데?
네.
우리 훈련하고 왔어.
최고인데?
화실에서.
선생님 감히 예술의 외람되지만 이거 팔고 가시면
팔고 갈 수 있어요.
잘 나오면은 그렇게 할게요.
잘 나오면은.
여기다 그냥 할게요.
그래요?
저 밑에 한 개 더 있거든요. 제가 예쁜 그림, 예쁜 집 코너에 저기도 건물 되게 예뻐요. 그것도 한번 그려주세요.
네,
저기도 아니 건물이 되게 예뻐요.
찍어야 되겠다. 일단 가서 좀
방이.
어디?
찍어야겠어요. 분 여기 있다니까?
아, 사진을 찍어와야 돼.
예, 딱 모선이
어.
아,
거기도 히든이에요. 여기는 히든, 저기는 히든 OT, 여기 2예요.
아,
저기도 그림 예쁘게 예쁘게 나오더라고요.
나와요? 일단 사진을 찍으러 갔다 올게요.
예쁘게 나오고. 예?
어디에요?
저 물통이 저 삐뚤어졌다, 선생님.
사장님 히든 옷집 다 그려서 다 팔아먹고 가요.
히든 옷집이래요.
예.
<laughs>
두 개 다. 이게 쌤 잘 칠하셔야겠다. 사장님이 장사를 좀 하나 봐.
주인이 할 수 있냐? 카페 많이들.
예, 카페 많이 그러죠.
그러면 액자들이 이렇게 심심치 않게 있어요?
예, 이거는 그대로 걸면 되지.
네.
선생님 가격은 얼마 받아요?
가격 20.
20? 아, 너무 싼 거 아니에요?
10이라 다 예.
알았어. 내가 저희 사장님한테 가가지고 말씀해보지.
네네. 예.
희연쌤이 거기 팔러 갔다가 커피 사준 그게 보면 여기로 왔나 보다.
그리고 나 그래 여기 손님이 한 명도 없어요 이러면서 얼굴이 죽어 있었어.
어.
그래서 그냥 나오려고 그림 들고 나오다가 다시 들어가서 커피 샀다니까.
히든 시집이 이 사진 그리면서 옛날에 그렸던 옆에 집이야.
아, 거기?
거기야.
아, 여기가 비슷하다.
이거 봐봐.
우리 이거 그린 거 있잖아.
우리 옛날에 저기 했던 거.
화실에서.
어, 맞아, 그랬어요.
그게 옆집이 히든이야.
그치?
그린 거.
우리 그렸는데, 저지. 우리 그림으로 그려갖고 엄청 인스타에 올렸어요.
무슨 TV 화면처럼 동영상으로 움직이네요. <laughs>
근데 잠깐 자리 비운 거.
오렌지가 귤인지 오렌지 열려 있는 것 같아.
여기 그림자가 너무 멋있어.
도착했니? 그래, 고생. 예쁜 거.
누구?
안녕 나야가?
안녕 나야?
희주쌤밖에 없는데?
경혜쌤 이거 사진 너무 잘 나왔다. 우리 5명 저기 안에 들어가서 찍은 거 너무
언제
너무 잘
좋다.
찍었어?
나왔죠?
저 위에.
거기 찍은 사람 다 잘 나왔어. 무슨 저기 그 호박 안에 씨앗 같아.
맞아.
예.
호박 안에 있는 씨앗들 같아.
재밌어, 재밌어.
많이 들어가 있을수록 더 재밌어.
난 쓸쓸히 혼자 있어.
<laughs>
내일 오시는 거예요?
예.
오세요.
홍성.
세종까지는 안 멀죠?
네?
좀 멀 시간 반
안 멀죠?
1시간?
정도 걸린.
세종? 그렇게 안 걸려.
언영쌤이 1시간 반 정도.
거기 사신다고 했던 분. 그 아파트에서.
이선사람 넉넉히 1시간.
근데 한 번도 안 나오신 것 같은데?
세종은
아니 등록하고 돈 내고 안 나온 사람들이 너무 많아.
거기서 되면 저는 그럼 더 가깝지, 그냥.
홍성 가기 전에 그게 아니라
네, 첫날만
네.
세종은 그냥 내려가 홍성이 따지.
가신다고 해서.
도현쌤도 가시고 저기 시간에.
네, 잘 됐다.
세종에?
내일 저는 마음 편하게 고향을 갔다.
2층에
가격 놀라서.
<laughs> 안 나.
얼마라고 했는데?
30만 원.
30이라고 다 주인 첫날만.
잘해보세요. 내가 그랬어. 그 말까지 하고 나.
딱.
근데 원래 이만한 거 선생님 의뢰받으면 기본 100만 원부터 시작이라고 내가 그래. 진짜 100만 원이잖아. 이요 빨간색으로 하면 이쁘겠다. 우리 좋아하는 빨간색.
이게 이 색이 하나 들어가죠.
맞아. 갈색.
전에 색깔 하나 추가할 때마다 10만 원씩 올라가요.
저렇게 펜선이 굵으면
그린색이 건물색보다 그림의 그린이 너무
그죠?
더 이뻐요.
이쁘지.
더 좋아요. 더 이뻐요.
펜선이 굵었어요?
지금 엄청 굵어요.
그래?
되게 많이 내가 저렇게
그래서 빈티지하게 좋은데 나는?
55도, 55도
조글조글하면서.
맑아져.
지금 안 보여.
2중 3중으로 보인다고요? 눈이? 못 주무셨어요? 어제?
잠 못 자긴 했는데.
그러면은 2중 3중
갑자기.
내가 백내장 수술했거든요. 심하지 않은데 근데 난시처럼 이중
하고 나니까?
뽀얀 게 낀 것처럼.
아니 근데 그게 약간 이제 백내장 거지.
하기 전에? 그게 백내장이구나. 끼가
끼면서 이중으로 보이는 거지. 막이 형성.
망이 뽀얗게.
그난 난시가 되게 심한 줄 알았어. 그랬더니 난시가 아니고.
쌤 병원 한번 가보세요.
보험차.
이 작은 곳이 있어요.
백내장이라.
무슨 작은 거 안 갖고 왔는데.
나는 눈은 지금 시력 좋아.
백내장으로도.
지금도 1.5 나와.
원래 렌즈에서.
근데 이제 백내장 수술하고 안 좋은 게 뭐냐면 지금 건조가 생겼어.
맞아요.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하나 해결하는
눈 약해서. 뻑뻑해 맨날.
그래서 눈물 그거 계속 넣어주는 게 좋대요.
근데 그거를 안 들고 다니게 되고 안 하게 되고.
안과 의사가 그러는데 눈물 그거는 우리 피부에 우리 로션 바르는 거하고 똑같은 거라고 개념을 가지면 된대.
수시로 눈물을 흘려주라고 하더라고 자꾸.
네. 그러더라고요.
그래요?
네. 인공 눈물 넣어주는 거.
그러면은 많이 좋아지고 괜찮다.
그냥 우리 피부에 우리 손 씻고 나면 로션 늘 바르잖아요. 그거랑 똑같은 거라고 생각하면 된대요.
그러니까 눈이 깨끗해진 게
난 바람 들어가면 눈물이 저절로. 그것도 이상한 거죠.
코 사이에 관이 있는데 그 구멍 관이 있어요. 그 관이 막히면 눈물이 밖으로 나와.
아니었어. <laughs> 그냥 사세요.
눈물샘이
밖으로 나오는 거.
또 이제 뭐 이렇게 섞여 뚫어도 또 막히고 그래.
최근에.
소리가 나오네.
신나게 막 그렸는데 오후에는 경양쌤 옆에서 그릴 거야. 오전에 너무 엉망으로 그려서.
잘 그렸던데.
잘 그렸는데 왜?
오후에는 꼼꼼히 좀 그리게.
잘 그린 거야.
오전에 졸려가지고 막 대충 그린 거야. 너무 대충.
아니 그래도 잘 그리잖아.
선생님처럼 대충 그려도 이렇게 나와.
원래 그림 대충 그리는 거예요. 대충.
너무 예쁘다.
다 채우려고 하지 말고 대신 이제 하얀 게 좀 남겨줘요.
하다 보면 다 채워져.
아, 이런.
진짜?
그러니까.
진짜로? 이리 와, 이리 와서.
진 선생님이 안 찍었어요? 진 선생님이 찍었어요?
아까 찍으셨잖아요.
휴지통에 있나 봐봐.
아니요. 저 소리 나오잖아.
예.
예.
올리세요.
눕혀놓고 찍으셨는데.
그래서 올렸습니다.
욕 안 먹었으면은 이제 두고두고 이 원망을 듣는 거지. 서포터즈가 말이야.
생생.
이거는
채색 잘 나왔는데 내가 눈이 안 좋아서 그런 거야.
그 사람들이 다 집에 갔어? 다들 어디로 갔지?
다 어디 가셨어?
3명 갔.
3명 갔어요?
옥수수 주신 분.
연희 쌤도.
아, 그리고 파주도 3명
여운이만 거기도 갔고. 아, 간 사람이 한 8명 되네. 저기 친구도 갔고.
그림 그릴 때 이런 게 제일 어려워요. 철망 이런 거. 이런 게 제일 힘들어.
선생님 이건 눈 감고.
눈 감고 하래.
중요한 게 아니야.
중요한 거 아닌데 저걸 해야 되니까 이걸 어디
중요한 게 아닌데 이걸 왜.
라인이 그어지면 그림이 방해가 될 것 같아가지고 이 라인 긋는 게 이거 해놓으면 망하겠다 맨날 들어.
이 그림 자체가 라인이야. 이게 자체가 라인이야.
라인 위에 라인 얹어진 라인이잖아요.
그릴까 말까 할 때는 안 그려야 돼.
그러니까 난 저런 거 없었으면 좋겠어. 철망 같은 거. 이제 꼭대기에 있는 철망 이런 건 이쁜데 중간에 들어간 거 저런 건 좀 애매하더라고.
그렇죠. 맞아요.
이런 것 저런 거 다 합해서 이게 그림이 되는 거야.
완전 파스텔 톤이다 오늘 그림이.
그래서 예쁜 것 같아요.
죽여줘.
오전 그림 그리고 스케치.
오전 그림 스케치 멋있게 싸고 집에 간 거야?
스카프니까 좀 화려하게 해서.
어수쌤도 이제 와이드 되게 잘 그리더라. 항상 그랬는데 한 개 그거 되게 잘 그리고 좋아했는데 이제는 막 길게 와이드로.
노력파야 노력파.
일본 가갖고 엄청 많이 그리고 와이드로 그러더라고.
와이드로.
코피 터지게 그렸어. <laughs> 일본 가서 코피 터졌어.
아, 이거 안 보여.
나중에 쓰면 되지. 커튼 됐네.
하얀 커튼이 돼버렸네.
예, 커튼 됐네.
하라고.
게 많아가지고
같지 않나요?
선생님이 엄청 빨리 했어요.
엄청 빨리.
꾸미는 게 많아가지고.
지금 번갯불에 콩 구워 먹듯이 지금.
이거 안 눌렀어.
안 눌렀어요?
아니, 선생님 건 눌렀는데. 아, 이건 가고 있어. 굿샷.
마지막은 언니를
밝은 데를 보니까 눈
하늘을 좀 할까?
어?
근데
하늘 안 하시는 게 나을 이게
아, 복잡해.
간판이 히든만 있잖아요. 다른 간판도 하나 하면 상가 분위기가 그치?
잠깐.
아,
아, 히든시티.
히든 히든시티
여기도 이제 점점 공실이 나오기 시작하고.
끝나고 한번 왔는데 사람이 하나도 문도
어.
없어.
안 열었고 하나도. 근데 지금 많이 열렸다 보니까.
어.
이렇게 공실이 생기면 안
얼마 그랬어.
맞아.
어디 걸어 다닐 데가 없이 바글거렸잖아. 근데 사람이
코로나가.
히든시티도 아까 잠실 앞에 있었던 동상하고 비슷한 동상이
주변이 이제 공실에서 다 입실을
어, 그렇네.
있네.
끝.
자,
끝.
와,
찍으세요.
끝.
박수.